갑자기 뭐야?
매주 다른 사람을 만나잖아요, 여기서. 어떤 회원님을 보면 아, 나 저거는 해보고 싶다, 이건 해보고 싶다 라는 게 너무 많이 생겨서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열심히 안 했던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일 자극됐던 거는 그 지훈이 형.
이거는 최고였지. 오!
야, 안정감이 없잖아, 안정감이. 나래 누나도 많고. 아, 근데 멋있다, 이게.
운동 좋아하는 회원님들 정말 많아.
진짜 많아요.
사실 대단한 거야. 제대로 뭔가 시작한 지는 한 2, 3개월 됐는데 야, 이거 너 살 붙은 거 같아 소리를 올해 34년 인생 중에 처음 들었습니다.
너가 진짜 실제로 비바리움에서 살았었잖아.
비바리움에서 식물처럼 살았지.
그렇지.
벽에 자란 이끼처럼. 계속 그
거의 이끼만큼 먹었지, 이끼만큼.
부엌에 붙어 있었는데.
오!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다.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그거 보고 산 거야.
맨날 나보고 뭐 따라 산다고 뭐라 그러면서 너 따라 사네.
아니.
조만간 오마카세 하는 거 아니야 너?
아니, 그게 아니고.
내 것도 기대할게.
어제 70 넘었었는데.
아니 형 70이나 나가요?
아니, 70을 넘겼었어.
어머머머머.
여기 처음 왔을 때가 63kg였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10년 차.
어머, 아유.
어머 세상에나. 어머 이랬었어?
진짜 도비 같다.
어머 좋아졌네. 얼굴이 좋아졌네.
그리고 너 머리에도 이제 윤기가 난다, 야.
혈색이 올라왔네.
오늘 좀 방심했는지 다시 재보니까 1kg가 빠져 있더라고요.
저런 망언이 있나.
운동을 시작한 이제 목표 중에 하나 그게 있었어요. 체중 증량.
아, 증량이요?
우리는 감량인데.
감량인데 우리는
목표가 다르긴 하네. 어머머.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낯설어.
부끄럽다.
어머 어머.
야, 이거 완전
뭐야?
우와! 뭐야, 풀업 왜 이렇게 잘해? 풀업 왜 이렇게 잘해?
아니, 형 몇 개를 하는 거야?
딱 10개씩이에요.
10개나 한다고? 아니, 사람이 달라졌어.
되게 낯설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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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팔뚝 봐. 어머, 어머, 세상에나.
야, 코쿤이 땀 흘리는 거 본 적 있냐고. 되게 이상한데?
어머, 웬일이야.
버텨! 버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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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네, 버티네.
근데 저기 흔들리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 근데 아직 그거까지는 못 하겠어.
아니야, 이 정도면 충분해. 너무 잘해.
김지훈한테 되게 자극받았나 보다.
아, 근데 멋있었어요, 진짜로. 이렇게.
야, 바로 아 인터벌로.
와, 아이고.
바로 인터벌.
아, 이거 뭔가 너무 부끄럽다, 이거.
아, 멋있어요. 멋있어요.
7kg? 7kg짜리.
오.
아, 스트레스 받아.
아니 근데 네가 약간 딱 근육 붙으면서 살이 올라갈 체형이야.
어.
근데 너무 상체 운동만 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보여주기가 중요하니까.
그러게. 저런 것도 우리 닮아가잖아.
아이, 그러네.
보여지기라는 말을 대놓고 하네.